지금 살 때인가 아니면 팔아야 하나? 주식 투자자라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마주하는 고민이죠. 남들은 다 파는데 나만 사는 것 같아 불안하고, 모두가 환호할 때 뛰어들자니 꼭대기일까봐 두렵습니다. 이런 심리 싸움에서 이길 방법은 없을까요? 하나증권이 바로 이 질문에 에이아이로 답을 내놨습니다. 국내 증권사 최초로 에이아이가 개별 종목의 미세한 심리까지 싹 분석해 점수로 보여주는 공포 탐욕 시그널 서비스를 출시한 건데요. 이제 휴대폰에서 내 종목이 현재 투자자들 사이에서 매우 공포인지 아니면 극도의 탐욕 상태인지 오 단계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남들이 공포에 질려 주식을 던질 때가 오히려 역발상 투자의 기회가 될 수 있는데, 에이아이는 바로 그 공포 구간에서 관망으로 심리가 바뀌는 미세한 신호까지 포착해 알려줍니다. 더 이상 어림짐작이나 감에 의존해 투자할 필요가 없어지는 셈이죠. 현재 서비스 출시를 기념해 일만 원짜리 주식 매수 쿠폰을 주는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고 하니, 나의 감과 하나증권의 에이아이 중 누가 더 정확할지 한번 겨뤄보는 건 어떨까요?